Yeah, it's JP. 너와 나 꼭 같이 끝까지. 아직 못다한 내 얘기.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, 세상이 끝날 때까지. 안녕이라 말하지 마. 아직은 날 떠나가지 마. 이 밤이 지난데도 몇만 년이 흘러도 아직 나 해줄 얘기가 많아. Yeah. 어제 내게 아무 말이나 해보라고 했지. 왜 아무 말 못하냐며 소리질러 댔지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랐을 뿐인데 너에게 하고 싶은 말들은 많았었는데 무조건 화만 내며 눈물이 가득 고인 너를 바라보는 내 입술은 곁에 떨어지지 않던 걸 또 구차해지는 것 같아 망설였을 뿐 순간 자존심 챙기는 내게 실망했을 뿐 말 한마디 건때면 내 말을 잘라. 넌 말했었지 우린 너무나 달라. 가슴 아픈 예전 추억만을 잔뜩 꺼내 회복할 수 없을 만큼 터져 우리 사이 갈라. 이런 상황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해. 너무 당황해서 담배만 태우는데 우리 심장 박동 소리만 여기 잔뜩 울려. 어색한 침묵만이 끊임없이 줄이 계속 흘러. 안녕이라 말하지 마. 아직은 날 떠나가지 마. 이 밤이 지난데도 몇만 년이 흘러도 아직 나 해줄 얘기가 많아. Yeah. 날 처음 볼 때 너무나 환히 웃던 미소 난 아직도 선명히 내 머리 남아있어. 우리가 자던 가던 바에서 너와 나 손잡고 봤던 우리 둘만의 미래, 우리 둘만의 미래 난 아직 기억해. 이 짧은 노래에 말하긴 부족해. 순전히 네 모습만을 보기 위해서 너희 집 앞에서 나 기나긴 밤을 매일 지새웠어. 안녕이란 말을 더듬던 것부터 조그만 우리 발이 떼준 내 스쿠터 뒤에서 들리던 행복한 네 웃음소리 그리고 말하기에 유치한 그 놀이. 갑자기 필름처럼 모든 것들이 다가와. 왜 지금에서야 모두 생각나는 것일까. 뒤를 돌아봐 시간이 있잖아. 나 아직 너에게 해줄 얘기가 너무 많아. 와, 우리 같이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.
아직은 날 떠나가지 마. 이 밤이 지난데도 몇만 년이 흘러도 아직 나 해줄 얘기가 많아. 태양이 다시 떠도 너에게 해줄 말이 많은걸. 네, 네, 내게 바람아, 너는 내 얘기를 어서 그녀에게 전해주렴. 내 물 적시는 빗방울아, 너는 그녀 향기를 어서 내 몸에서 씻어주렴. 내게 내리쬐는 태양아, 넌 여길 떠나 어서 그녀에게 비춰주렴. 뭐든 볼 수 있는 하늘아, 그녀 볼 수 있게 어서 너의 눈을 빌려주렴. 내게 불어오는 바람아, 너는 내 얘기를 어서 그녀에게 전해주렴. 내 물 적시는 빗방울아, 너는 그녀 향기를 어서 내 몸에서 씻어주렴. 내게 내리쬐는 태양아, 너는 여길 떠나 어서 그녀에게 비춰주렴. JP BMK.